안녕하세요. K셔틀 쇼호스트 조정아입니다.
안녕하세요, 권유리입니다.
천년의 역사, 천년의 미래. 대한민국의 과거와 미래를 한 번에 오가는 특급 시간여행.
K셔틀 경북 동부지역, 부산 김해공항을 이용하시는 이용객들을 위한 일박 이일의 관광 코스를 준비했습니다.
네, 어, 신라 천년의 역사를 간직한 고대 도시 경주, 그리고 대한민국의 눈부신 경제 성장을 이끌어온 대표적인 철강도시 포항, 이 두 지역인데요.
이틀 동안 경주의 유적지와 포항의 첨단 산업단지, 그리고 죽도시장의 맛있는 음식 기행까지 알찬 여행 정보 모아봤습니다.
과거와 현재 그리고 미래를 오가는 경상북도의 특급 시간여행, 지금부터 그 특별한 여행을 함께 해보시죠.
첫 번째 일정은요, 유네스코가 지정한 세계 문화유산, 경주에서 꼭 봐야 할 유적지 불국사와 석굴암입니다.
중력을 거스르는 돔천장을 비롯해서 신라인들의 놀라운 과학성을 확인할 수 있는 석굴암은요, 건축하는 데만 무려 이십오 년이 걸렸다고 해요.
네, 맞습니다. 이곳 불국사 역시 통일신라의 찬란했던 불교 문화를 대표하는 건축물인데요. 다보탑과 석가탑 등 대한민국에서 국보를 가장 많이 갖고 있는 절입니다.
옛 신라인들의 과학성을 엿볼 수 있는 또 하나의 걸작이죠. 동양에서 가장 오래된 천문 관측대 첨성대입니다. 우리 아이들과 전동차를 타고 편안하게 관람할 수 있다고 하니까 더더욱 좋겠죠?
경주는 도시 전체가 유적지라 해도 과언이 아니죠. 걸어서 오 분 거리에 있는 그 이름도 유명한 경주 최부자가 살았다는 교촌마을도 있고요.
한국 최대 규모의 전통마을 경주 양동마을도 둘러보실 수 있습니다.
오백 년 역사의 전통가옥이 무려 백육십 채나 보존되어 있고요. 지금도 마을 주민들이 옛 방식 그대로 살아가고 있다고 합니다. 여기서는요, 왠지 시간도 아주 느릿느릿 흘러가는 것 같더라고요.
여기에다 우리 선비들의 발자취 서악서원도 빼놓을 수 없습니다. 흥선대원군의 서원철폐령 때도 살아남았던 이 오백 년 이상의 역사를 간직한 유서 깊은 서원인데요.
이곳에서는 다양한 선비 체험 프로그램을 경험할 수 있고요.
어디서 슬슬 맛있는 냄새 나지 않아요?
네, 나요.
출출한 시간에 안성맞춤 경주 치즈마을입니다.
우와, 저 치즈 늘어나는 것 좀 보세요.
오!
이 직접 만든 치즈에 직접 만든 도우로 피자가 구워지는 동안 우리 아이들은요, 송아지 우유주기 체험도 직접 해볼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든든하게 배를 채운 뒤에는요, 우아하게 문화 공연도 즐겨봐야겠죠?
그럼요. 천오백 년 전 실크로드를 따라 페르시아까지 교역하던 이 신라인들의 여정을 담은 뮤지컬 바실라 공연인데요. 정말 경주에서는 하루 해가 짧네요.
하지만 경주에는 해가 지면 더욱 운치 있는 볼거리가 펼쳐집니다. 야경하면 또 동궁과 월지 아니겠어요?
네, 맞습니다. 은풍농월의 향취가 바로 이런 맛이겠죠?
야경까지 실컷 즐기고 나서 숙소는 어디에 묵을까 궁금하시죠? 경주에는 조선호텔, 힐튼호텔 등 다양한 특급 호텔들이 있고요.
또 전통 고택을 활용한 게스트하우스 많으니까 원하시는 대로 선택하실 수 있습니다.
포항으로 바로 이동하셔서 바닷가를 바라보면서 묵어가는 것도 한 방법인데요. 음, 영일대 해수욕장이 보이는 곳에서 동해에 떠오르는 일출과 함께 새날을 맞이해보면 어떨까요?
바닷길로 뻗어나간 영일대 누각의 운치.
여기에 해양 레포츠의 짜릿함도 한번 즐겨보시죠.
저는요, 특히 포항 도심 한가운데를 쫙 가로지르는 포항 운하가 또 그렇게 좋더라고요.
크루즈 타고 그 잔잔한 바다를 사십 분 동안 유유히 돌아다닌다는 그 운하 말하는 거죠.
네, 맞습니다.
하얀색 배가 더 크다. 안녕, 또 올게요.
포항하면 대한민국의 대표적인 철강기업 포항제철을 또 빼놓을 수 없잖아요.
그럼요. 조선산업 세계 일 위, 자동차 산업 세계 오 위. 대한민국의 기반이 바로 이곳에서 시작됐다 해도 과언이 아닐 거예요.
여행을 제대로 즐기려면 현지 재래시장을 꼭 가봐야 하잖아요.
네, 특히 포항 죽도시장은 동해안을 통틀어 가장 큰 재래시장인데요.
살아있네, 살아있어.
우후!
이 포항의 명물 대게와 펄펄 뛰는 활어와 싱싱한 해산물을 그 자리에서 맛볼 수 있습니다.
거기에다 가격까지 저렴하니까 일석이조가 따로 없겠죠? 사람 냄새 나는 푸근한 한국의 재래시장을 정말 제대로 한번 느껴보시죠.
아우, 보기만 해도 정말 군침 나네요.
맛있겠다. 저도 얼마 전에 다녀왔는데 아니 이렇게 보니까 저 또 가고 싶어요.
정아 씨만 그런 게 아닙니다.
음요?
이곳을 다녀가다 천 명을 대상으로 설문조사를 했는데요. 무려 칠십삼 퍼센트가 경주를 다시 찾고 싶다라고 얘기를 했다고 합니다.
사실 올해만 해도 일월부터 사월까지 경주를 방문한 외국인 관광객이요, 벌써 오만 명이 넘었다고 해요.
봄도 봄이지만요. 지금 다 가을이잖아요. 이때가 경주를 관광하기에 최고의 계절이라고 합니다.
대한민국의 역사 명소도 즐기시고요. 또 대한민국의 경제 성장의 상징, 포항의 생기 넘치는 체험과 견학도 다 누릴 수 있어요.
이럴 때 경상도 사람들은 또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뭐라고요?
오이소! 경주와 포항으로 관광하러 빨리 오이소!
어디서? 버트가 안 오고 뭐하노?
빨리 온나 관광하러!
네, 여기 기다린대.
<laughs>